예, 너무 갑자기 뜬금없는, 예. 그러나 이 시간 우리 같이 좀 마음을 좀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통일에 대한 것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들 우리가 고민하는 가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음 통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면 복음 통일 이후의 삶, 나는 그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 어떠한 삶을 살 것인지, 나는 무슨 역할을 할 것인지, 나는 어떤 것들을 하나님 앞에 이름 앞에 내려놓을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하면서 이 시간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저 북녘 땅에 죽어가고 있는 가난한 영혼들을 회복케 하시길 원하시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시면서 하나님 저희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마음경영학회를 통하여 하나님 저희가 통일에 대한 것, 특별히 연약하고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의 가장 연약한 자들에 대한 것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고아와 입양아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한번 바라보게 하여 주셨고, 무너진 학교에 대한 모습을 바라보게 하여 주셨고, 문준영 외톨이에 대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모습 속에서 복음 통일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알았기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드림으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운 겨울입니다. 가난한 자들이 더욱더 힘든 겨울입니다. 저 북녘 땅에 우리의 형제들이 더욱더 힘든 겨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속히 복음 통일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나름의 복을 실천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경영학회가 하나님 창립 총회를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해야 될 많은 일들을 주의 이름 앞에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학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회장님과 우리 관계자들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믿음 가운데 세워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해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연약한 자들, 우리 시대의 약자들을 돌아보며 특별히 저 북녘 땅에 죽어가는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이 시간 복음 통일을 위한 하나님 토양을 우리가 점검하는 가운데 고아와 입양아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문준용 외톨이에 대한 상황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학교의 현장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알게 하셨다라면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알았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이름 앞에 분연히 일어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북녘 땅에 죽어가고 있는 가난한 2,500만 명의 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북한의 정권은 그 정권을 지키고자 핵미사일을 개발할 것이며 그 정권을 지키고자 가난한 북한 주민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정권에 대한 하나님 일들만 할 터인데 우리마저 그러지 아니할 수 있도록 가난한 자들에게 우리의 손을 내밀 수 있도록 준비된 우리의 손을 내밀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일을 위하여 우리 마음경영학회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창립총회를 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야 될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사오니 믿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여 주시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의 귀한 영혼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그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